랭지 형한테 받은 이야기인데 형들, 어, 자, 우리가 받은 형들 엔에프티들이 이제 여러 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형들께 소개할 얘기는 형들 베스트, 어, 베스트 에프티에스오에 채굴된 자산이다. 어, 여기에다가 우리가 위임하고 나면 티에스오에 우리가 송버드를 위임해서 이제 엔에프티를 받는 건다 이건데, 엔에프티피라는 게 있어요. 엔에프티피. 이 엔에프티피라는 것이 형들 엔에프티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송버드 네트워크 위에서, 어, 우리에게 보상으로 주기 위해서 이 엔에프티피가 지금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형들 자산입니다. 에프티에스오 엔에프티피란 걸 얻는데 이 엔에프티피가 형들 인센티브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형들 엔에프티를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들 베스트 에프티에스오에 위임한 천 개의 송버드가 총 천 개의 송버드마다 일 일 한 개의 엔에프티피를 모으게 된다. 이런 얘기고요, 형들.
송버드 천 개 위임해라 그 소리네.
자, 그래서 형들 엔에프티피라는 contract 주소도 어, 여기 형들 있습니다. 그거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엔에프티피를 어떻게 클레임할 수 있을까? 베스트 에프티오에스 웹사이트 들어가서 형들 delegate 찾아가지고 엔에프티피를 클레임할 수 있다 얘긴데 형들, 자, 흑반 유튜브가 다음 영상에 바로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그냥 이어서 바로 할게요.
형들, 스파크리스에 이어서 베스트 에프티에스오의 흑반은 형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바로 봅시다.
새로운 엔에프티를 새로운 엔에프티를 찾아볼까 합니다. 자, 이번에 형들 우리가 찾아볼 위임 회사는요, 베스트 에프티에스오입니다. 자, 형들 바로 송버드를 다시 한번 새로 계정을 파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형들 비에스지비라고 한번 만들 건데요. 우선 형들 송버드를 만들어야겠죠. 어, 송버드 계정을 먼저 만들게요. 송버드 계정을 형들이 클릭하셔가지고 만들어줍니다. 자, 에스지비에다가 형들 비에스지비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베스트에다가 위임할 거기 때문에 비에스지비 만드시고요. 만들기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면 형들 송버드 계정이 mainnet 송버드 계정이 만들어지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음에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형들, 자, 우리는 비에스지비라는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작업은 형들, 자, 여기서 우리가 받을 N, 요런 엔에프티피라는 것을 형들이 어, 먼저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형들 바로 엔에프티피라고 치면 나오겠네요. 엔에프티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엔에프티피, 엔에프티피를 형들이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베스트 에프티에스오 엔에프티 포인트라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있어야 형들이 엔에프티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을 형들 등록을 합니다. 등록하고 비에스지비에다가 형들이 클릭하시고 다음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형들, 어, 엔에프티피, 엔에프티에다가 형들 P 소문자 써주시고요. 만들기 클릭합니다. 자, 만들어서 형들, 어, 이제 그 다음 작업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형들 만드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 작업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형들 바로 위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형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위임하기 위해서는 형들, 자, 위임을 하기 위해서는 형들, 어, 천 개당 엔에프티피, 어, 하루에 한 개씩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천 개면 하루에, 이천 개면 형들 하루에 두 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수수료 형들, 어, 한 두 개 정도를 더 붙여줍니다. 그래서 형들 이천두 개를 제가 송버드를 넣어뒀고요. 자, 바로 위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cover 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형들 에프티에스오 포털을 클릭합니다. 자, Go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여기까지 백반대장님 잘 따라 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형들, 자, 지갑 주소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형들 연결 계정 변경 눌러가지고, 자, 비에스지비 새로 만든 거죠. 요거 클릭하시고요, 형들. 자, 이 상태에서 형들 에프티에스오 포털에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형들, 자, 한 번 더 허용 눌러주시고요. 들어오시면서 형들, 자, 이번에 들어갈 녀석은 형들 바로 뭡니까? 자, 에프티에스오입니다. 베스트 에프티에스오입니다. 자, 여기 형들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지갑 허용 계속해서 허용해 눌러주시고요. 자, 이런 엔에프티를 형들이 한번 받아볼까 하는데, 자, 위임을 해야겠죠. 자, 형들 좌측 상단 눌러주시고요. 자, 보시면 delegate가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클릭하셔가지고 형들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계속 지갑은 허용 눌러줍니다. 자, 랩을 할 겁니다. 랩 하실 줄 알죠, 형들? 랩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십구 퍼센트까지 밖에 기능이 없나 봐요, 형들. 구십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지금 뭐 다 하고 싶은데 혹시 이거를 백으로 바꿔도 지금 되어, 되어 있는 상태가 안 되네요, 형들. 자, 저는 일단은 형들 만땅 구십구 퍼센트로 한번 하고요. 랩을 한번 하겠습니다. 랩을 하고요. 랩을 하고 나서 승인 누르, 누르겠습니다. 자, 한 번에 다 되지가 않네요, 형들. 자, 일단은 저는 이천두 개의 송버드를 가지고 있고요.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형들 열아홉 개가 남습니다. 백 퍼센트가 위임이 안 된다라고 지금 뜨고 있네요. 어쨌든 다시 한번 더 형들 열아홉 개를 마저 위임하겠습니다. 일단 형들, 자, 보니까 영 점 이오 정도는 형들 지갑상에 가스로 가스로 좀 쓰자라고 납니다. 에스지비 영 점 이오 개는 형들 남아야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랩도 눌러주겠습니다. 랩도 눌러주시고요. 형들 승인 눌러줍니다. 자, 형들이 이게 전송할 때, 어, 가스 개념을 형들이 송버드가 가스로 쓰고, 쓰고 있다는 점을 형들이, 어, 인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형들 넉넉하게 위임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형들. 자, left 송버드가 이천두 개가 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엔에프티피입니다. 이게 형들 지금 현재 영 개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쌓아가고 나서 쌓아가는 모습을 형들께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로운 우물을 찾아서.